창녕영어마을은 이천오 년 창녕군이 외국어 교육특구로 지정된 이후 지금까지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영어마을의 특성화 규칙을 만들었다. 전국 지자체 영어마을 중 유일하게 원어민 강사진만으로 구성돼 일 년 상시 무상으로 운영됐다. 창녕영어마을은 미국 동부 보스턴 사립학교의 국가영어능력평가 시험을 통해 선발된 창녕군 청소년 해외어학연수 대상자들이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 하버드와 엠아이티 및 명문 사립학교 연수 교육 프로그램에 참가해 영어 능력을 함양하고 한국 전통 문화도 알리는 등 국위선양에 앞장서 왔다. 박수정 원장과 정 리차드 원어민 강사 지도 교수는 법무부의 이 이 브이아이에스에이의 까다로운 절차를 거친 원어민 강사들이 한국과 영어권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십팔 년 동안 노력했으며, 우수한 원어민 강사들을 통해 창녕에서 청소년 글로벌 인재를 양성했다. 이천칠 년 유월 창녕영어마을은 특구운영 혁신우수사례로 선정돼 미국 조지아주 교육단, 중국 상해 초등학교 학생단, 베트남 동나이성 교육위원단, 일본 가쿠치 교장단 방문 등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의 교육기관에서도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. 또한 이천팔 년 삼월 행복한 도시 교육문화부문 대상을 수상해 전국 영어교육 시스템의 벤치마킹 장소로 알려졌으며, 화왕산, 우포늪 등과 연계한 교육 프로그램도 큰 성과를 거둬 전국의 방송, 언론사들의 열띤 취재 장소로 기록되기도 했다. 창녕영어마을은 외국어 교육 특구의 기간이 만료됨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부터 운영이 중단되며 노후화된 건물은 철거되고 창녕군 글로벌 평생학습관이 건축될 예정이다. 군 관계자는 교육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십팔 년 동안 창녕영어마을을 관리해온 박수정 원장과 정 리차드 원어민 강사, 지도교수님의 노고에 감사드린다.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스마트스쿨의 창녕군 글로벌 평생학습관 건립을 통해 글로벌 인재 양성에 노력하겠다고 밝혔다. 이상 창녕뉴스였습니다.